대한민국 월남 참전용사들의 위로와 회개를 위한 평화통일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준비위원장 권태진 목사는 월남 참전용사들과 가족이 모여 한반도의 평화통일과 세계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자리라며 참전용사들을 기도의 용사로 세워 베트남을 위한 선교 활동이 더욱 활발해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전쟁을 경험한 참전용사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영혼을 그렇게 좀 구원시키는 그런 운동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이번 기도회는 파월 장병들에 대한 왜곡된 인식과 갈등을 넘어 십자가 역군으로 세우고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자리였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월남 참전용사 평화통일기도회 준비위원회는 베트남을 향한 사랑을 실천하고 이를 통해 화해와 협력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